공상, 과학 영화는 잊으십시오. 이것이 바로 엑소수트, exoskeleton. 인간의 힘이 배가 되는 전투 보조 장비입니다. 이 장비는 완전 무장한 병사를 초인으로 변모시켜 90kg에 달하는 장비를 힘들이지 않고 운반할 수 있게 합니다. 8 핵심 능력은 지구력과 근력입니다. 병사는 지치지 않고 며칠 동안 연속으로 행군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 손으로 벽을 오르고 장애물을 극복하며 중기관총을 다룰 수 있어 전투의 템포를 완전히 바꿉니다. 하지만 현재의 과제는 에너지와 소음입니다. 배터리 지속 시간이 몇 시간에 불과하며 장비의 움직임은 지속적인 기계 소음을 발생시켜 비밀 작전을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배터리가 방전된 엑소수트는 100kg짜리 짐이 됩니다. 8미래는 신경 제어에 달려 있습니다. 연구원들은 병사의 신경 자극을 읽어 생각을 움직임으로 바꾸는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지연 시간을 최소화하고 인간과 기계의 시너지를 극대화합니다. 파리 장비를 착용한 특수부대가 단 몇 분 만에 요새를 습격하는 미래 전장을 상상해 보십시오. 전쟁은 더 이상 수량이 아닌 인간 기계 시스템의 품질에 관한 것이 될 것입니다. 파리 이것이 마지막 질문입니다. 기술이 우리의 모든 물리적 한계를 뛰어넘게 할 때 우리는 전투에서 인간성을 어떻게 정의할 것입니까?